여러분, 신흥국들이 무너질 수 있다는 예측 굉장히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아예 19개국, 19개국이라고 명시까지 했습니다. 명시까지. 야, 진짜 심각하죠. 예, 이게 블룸버그 통신에서 이 이야기를 했는데요. 국가 채무가 심각한 신흥국 수가 19개라는 거예요. 19개. 예, 이미 망한 스리랑카 빼고 말입니다. 이미 망한 스리랑카 빼고, 예, 지금 19개국이 언제 어느 때 지금 터질지도 모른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19개국 중에 말입니다. 대표적인 나라가 엘살바도르가 1번이에요. 가나나, 튀니지, 파키스탄, 이집트, 케냐, 아르헨티나, 우크라이나, 바레인, 남미비아가 그 다음 뒤를 따릅니다. 야, 이렇게 되면 여러분, 이게 여러분 진짜 심각한 게, 한 나라가 무너지면 다른 나라도 함께 무너지는 줄줄이 도미노 쓰나미가 몰려올 수도 있거든요. 지금 그렇게 가는 게 지금 현재까지는 최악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요, 미국이 금리를 굉장히 고강도로 올리잖아요. 5월달만 하더라도 0.5% 올렸죠. 예, 6월달에 0.75% 올렸습니다. 금리를 이렇게 올리니까 이 신흥국들 입장에서는요, 달러채 많이 가지고 있을 거 아니에요. 달러채. 달러채에 대한 이자가 폭탄 수준으로 떨어지는 겁니다. 예, 이자가 폭탄 수준으로 떨어지니까 이게 신흥국들 입장에서는 달러를 빌려와서 그럼 이자를 줘야 되는데, 달러를 빌려오려고 그러면 국가신용도가 돼야 되는데 국가신용도가 안 되니까 빌리지를 못하는 겁니다. 빌리지를 못하니까 이게 결국은 최악으로 가지 않겠느냐, 디폴트가 되지 않겠느냐, 국가 부도가 나지 않겠느냐, 이런 예측이 나오는 겁니다. 엘살바도르 같은 경우는 여러분 알다시피 법정화폐가요. <laughs> 참 진짜 비트코인이 법정화폐예요. 엘살바도르. 이게 나라가 뭐 이런 나라가 있나 싶을 정도예요. 근데 비트코인이 지금 폭락했죠. 예, 한때는 이게 8천만 원씩 가다가 지금 2천만 원, 2,400만 원대로 떨어졌습니다. 2만 달러가 깨졌다니까요. 깨질 때가 많죠. 그러면 여러분, 이게 엘살바도르의 국가 재정은 어떻게 됐을까요?
완전히 폭망했죠. 폭망했습니다. 그러니 엘살바도르 같은 경우는요, 이게 비트코인으로 거래가 한다고 하니까 난리가 났습니다. 재정이 완전히 무너지고 지금 예, 연료비, 식품비 뭐 난리가 아니에요. 보조금을 정부가 지급한다고 이야기하지만 과연 내년 1월에 돌아오는 8억 달러 외채 상환을 할 수 있겠느냐? 못할 수도 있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합니다. 못할 수도 있다. 그럼 엘살바도르가 제일 빨리 무너질 가능성이 큽니다. 뭐 가나나 튀니지도 마찬가지고요. 파키스탄이요. 파키스탄은 최근에 대규모 시위까지 일어났잖아요. 예, 여기는 IMF에 갚아야 할 채무가 무려 410억 달러예요. 그런데 지금 파키스탄은 이거 갚을 여력 없습니다. 예, 그래서 2019년도에 디폴트 났을 때, 예, 파키스탄은 IMF에다가 돈 좀 더 줘봐. 3년간 60억 달러를 더 주기로 했어요. 그런데 앞에 410억 달러를 안 갚으니까 IMF 입장에서도 돈을 계속 파키스탄에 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 파키스탄은 뭐 단전도 일어나고 말입니다. 물가도 폭등하고. 그러니 지금 난리도 아닌 거죠. 문제는 여러분, 지금과 같은 상황이 말입니다. 1980년대하고 유사하다는 이야기가 나와요. 1980년대. 1980년대가 오일쇼크 시대 아니에요. 오일쇼크 시대처럼 지금 예, 굉장히 많은 신흥국들이 줄줄이 무너지고 예, 그에 따라서 상황이 굉장히 나빠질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까지 몰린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됐을 때 말입니다. 우리나라에 타격 없을까요? 당연히 타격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우리 IMF 외환위기가 왜 왔습니까? IMF 외환위기가 예, 사실상 미국에서 시작된 거 아니에요. 예, 1990년, 1991년 미국 경제가 좋지 않았어요. 돈을 많이 풀었어요. 예, 그러다가 돈을 너무 많이 풀었으니까 금리를 올려가면서 돈을 걷어들였던 시점이 1992년 말부터 말입니다. 93년이에요. 예, 그렇게 돈을 걷어들이니까 제일 먼저 난리가 난 데가 멕시코예요. 멕시코. 결국 1994년에 멕시코가 디폴트를 맞습니다. 예, 왜냐하면 달러 표시 외자를 미국 돈을 갚아야 돼. 못 갚으니까. 그 디폴트가 났을 때 그 이름이 데킬라 위기예요. 데킬라 위기. 1994년에 터졌던 게. 그게 말입니다. 데킬라 위기가 점점 아시아 쪽으로 날아옵니다. 아시아 쪽으로. 아시아 쪽에 제일 먼저 상륙한 곳이 태국이에요. 태국. 태국에 먼저 상륙을 하고요. 인도네시아나 말레이시아는 그냥 봉쇄해버리고요. 봉쇄해버리고. 그게 쭉 와서 우리나라에서 정점으로 빵 터진 거예요. 그게 1997년에 11월 달에 대한민국의 IMF 외환위기입니다.
예, 결국 말입니다. 미국의 금리 인상이 시중에 있는 통화를 끌어들이겠다는 것이 우리나라에까지 영향을 미친 거잖아요. 그죠? 지금 예, 미국의 금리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인상이 되고 있습니다. 고강도 긴축이라고 이야기할 만큼 빠른 속도입니다. 이렇게 빠른 속도로 올라가게 되면 신흥국들이 줄줄이 망할 거고 우리에게도 그 위기의 강도는 당연히 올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거를 굉장히 예, 저는 유심히 바라보는데요. 그만큼 말입니다. 우리에게 다가올 그 충격이 크기 때문입니다. 블룸버그 통신도 말입니다. 한 국가의 붕괴가 다른 국가로 이어지는 도미노 현상이 나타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 말은 신흥국들이 줄줄이 디폴트가 되면 대한민국 입장에서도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갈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시장은요 이미 전 세계가 하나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신흥국 시장 다르고 선진국 시장 다르고 개발도상국 시장이 다르고 이렇지는 않습니다. 이미 글로벌 협업관계가 만들어져 있는 상태고요. 그 협업관계 중에 한두 군데가 무너지면 한꺼번에 다 무너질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저 19개 국가들 중에 원자재를 수입하는 나라들도 많거든요. 우리가. 그러면 원자재 대금을 줬는데 원자재가 안 와. 우리는 받아야 되는데. 그런데 그런 게 잦아져. 그럼 우리에게도 충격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만큼 말입니다. 전 세계의 어떤 대공황의 위기는요, 점점 다가오고 있다. 예, 저는 이런 얘기를 여러분께 하고 싶습니다. 예, 그만큼 충격은요, 점점 커질 거고요. 그 바닥이 언제까지인지 우리도 알고 싶습니다. 우리가 그 바닥을 빨리 알아서 탈출하는 방법도 찾아내게 말입니다. 어쨌든 하나의 국가가 지금 위험에 빠진 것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보면 말입니다. 예, 이게 전 세계가 전부 다 유동성의 어떤 파티를 즐기다가 예, 돈을 많이 풀었잖아요. 파티를 즐기다가 무너지는 모양새. 그게 현재 세계 경제입니다.